아, 녹화 안 할라 해도 결국 하게 되네.
미리 쑥대밭으로
어쩔 수 없다, 야. 습관이 됐네, 이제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저쪽 조합 도대체 뭐지?
부서지지 않는다.
케넨이 서폿인데?
초 남았습니다.
오우, 이런. 오늘도 인베 오셨군요.
못된 놈을 데리고 오라. 언제나 전장
아, 난장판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단 풀 뺐고. 그런데 내가 미드 갈리오를 한 걸 영상에 한 번이라도 올리라도 했나? 서폿 갈리오 그때 한번 영상 올리긴 했지만.
주먹맛 좀 보시지.
리븐이니까 날뛰지 않게만. 보니까 난 트타가 믿을 줄 알았는데 그냥 전공법으로 가네? 아이, 나 그렇게 쉽게 죽을 몸은 아닌데. 괜찮아, 괜찮아. 리븐 상대로 초반에는 그래도 선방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은데?
돈이란 물은 다 좁아터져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지금, 지금, 아! 어우, 내가 한 게 아니네, 제대로. 이러면 풀 쓸 이유가 없는데, 아깝다.
손 좀 봐줘야겠.
도발, Q!
전투 중이 아닐 땐 뭘 하고 보내지?
이렇게 반피를 만들어 놓고 기회를 보면 노린다. 이건 안 돼. 이건 안 돼. 이건 미스야. 오, 이러면 안 되는데?
거기 꼬맹이 덤벼보시지.
도발. 아, 근데 mana가 없어. 도발, Q! 아, 아우, 까비. 아, 죽이질 못했다.
여긴 좀 새로운 걸.
아, 얘 간 보는데? 자꾸 간 보면 짜.
아, 안 돼!
내가 해놓고도 참 어이없네. 그래도 리븐 상대로 한 번은 안 죽었다.
위대하다.
이건 진짜 큰 성과야.
아무리 봐도.
어? 도발 걸렸네?
오, 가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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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능.
학살 중입니다.
오, good, good, good. 한 칸 뜯어야겠다. 제 리본 없을 때. 오, 오, 빨리 와줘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적을 당했습니다.
아, 아쉬운데?
날뛰고 있습니다.
강력한 마법이
오, 포탑 앞에서 싸우는 거는 금지. <laughs> 걔는 왜 여기 있어? 아, 걔는 이러는 거 아니에요.
파괴했습니다.
어? 집 가려고? 어림도 없지.
덤벼라.
잠깐만. 리븐하고 싸울 때 난 <laughs> 왜 bottom을 못 봤지? 지금이라도 싸워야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나이스. 아, 포탑 빠졌으면 충분히 징크스는, 아, 지금 안 되려나? 오케이, 풀 뺐고, 오케이, 도발 걸렸고.
학살 중입니다.
산에 여기 있었습니다.
지금이, 이거 좀 위험한 것 같은데? 아, 이건 싸움이 좀 구도가 잘못된 것 같은데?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이게 맞는 건가?
트리플 킬.
오? 이게 무슨 일이고? 트라이만 하는 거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, good. 이러면 계속 칠 수 있어. 어어어. 오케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잠깐만. 구도가 안 좋은데?
당했습니다.
잠깐만, 잠깐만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뭐 하는 거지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니, 잠깐만. 이거 왜 이래, 이게 게임이? 아니, 방금 전까지 우리 EU 있었잖아.
파괴했습니다.
아, 오, 죽겠다, 죽겠다. 에? 설마 못 잡니?
아유, <laughs> 아유, 3대1로 겨우 잡냐. 일단 안 뺏기긴 했다. 어? 어? 이것도 괜찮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제발.
포탑을
나 이거 좀 편집 좀 하자, 제발.
포탑을
혹시 만화 없네?
파괴했습니다.
아이.
적에게 당했습니다.
그래, 이기겠다. 아유, 이걸 어떻게 힘들게 이기냐. 참 이겨도 이긴 것 같진 않네.
승리.